이제 제 폰은 안드로이드 폰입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검색에서 EW-D를 치시면 Smart Assist라고 나옵니다. 근데 일단 이 핸드폰 버전, 이 펌웨어 버전이 어느 정도 레벨에서 되는지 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 핸드폰 같은, 이 어플 같은 경우는 안드로이드 11버전 이상부터 가능합니다. 일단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요. 설치를 누릅니다. 100% 되고 기다려주세요. 천천히. 열기 나왔죠? 열기를 클릭합니다. EWD Smart Assist를 찾아서 연결하고 할 건지 물어봅니다. 허용 눌러주세요. 지금 다운로드 눌러주세요. 디바이스 지원 팩, 이 화살표 눌러주세요. 저는 계속하기 눌러주세요. 이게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저 지금 와이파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디바이스 지원 팩 옆에 이렇게 돌아가는 모양이 나오고 퍼센티지가 나와요. 천천히 기다려주세요. 100%가 될 때까지. 안드로이드 버전 11 이상이어야 됩니다. 지금 성공했다고 나오죠? 디바이스 지원이 아니고 옆에 대시보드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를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에 보시면 설정할 기기 추가가 있습니다. 이 핸드폰에다 이걸 추가를 할 거예요. 플러스를 눌러주고요. 여기 잘 읽어보셔야 돼요. 수신기를 켜고 동기화 버튼을 3초간 누릅니다. 이게 수신기예요. 수신기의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전원이 들어오죠. 전원이 들어오고 이제 옆에 보시면 SYNC Sync, SYNC Sync가 나옵니다. 이걸 길게 눌러주세요. 3초. 그럼 여기서부터 보세요. 이걸 추가할 건지 나와요. 이거에 대한 이런 암호 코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화살표를 눌러주시고요. 여기 데이터에 파란색 불이 들어옵니다. 이거를 추가할 거냐고 또 물어봐요. 내 설정에 이 기기 추가. 이 플러스를 눌러줍니다. 내 설정에 이 기기 추가. 블루투스로 연결을 할 건지 요청할 건지 물어봅니다. 이것도 등록을 눌러주세요. 등록. 페어링 성공이 뜹니다. 근데 여기서 취소하고 다음이 있는데 지금 다른 장비가 또 있으면 또 추가할 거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이 아니고 옆에 보면 취소를 눌러줍니다. 그럼 저기 링크 없음이 떠요. 이거를 눌러주세요. 이거 자체를 EWD 나왔던 거 연결 중이라고 뜹니다. 그러면 데이터에 불이 들어오면서 지금 연결이 된 거예요. 이거에 따라 연결이 된 겁니다. 자, 보세요. 그 다음에 핸드 송신기 보시면 이 빨간색 버튼을 길게 눌러서 전원 켜주시면 이런 식으로 RF에 불이 들어오고요. 자, 이제 아까 mute를 했는데 mute 풀고 제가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AF 이 레벨이, 여기 AF 레벨이 제가 이야기할 때마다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블루투스 컨트롤 가능하고요. 보시면 오디오 링크 제어라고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면 여러 가지가 나와요. 이 gain을 눌러주시면 지금 보시면 여기 12dB라고 써 있는데 지금 12dB 써 있죠. 이거를 만약에 뭐 9로, 뭐 6으로 바꾼다. 그 다음에 6이 나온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이 6으로 좀 바뀌어 있죠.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 뭐 AF 출력, 여기 보시면 이게 AF 출력인데 18dB로 되어 있습니다. 18dB. 이거를 만약에 제가, 이건 임의적인 거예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이거는 하시는 분이 컨트롤 하셔야 돼요. 플러스 6dB로 하신다고 하시면 누르면 플러스 6dB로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 꼭 이걸 누르지 않아도 이걸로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이렇게 pairing 되는 거 해봤고요. 업데이트도 이제 여기 들어가서 하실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핸드폰의 버전이 안드로이드 11 이상인지 확인하신 다음에 까시고 여기 나오는 대로 천천히 하시면 가능하세요. 네, 이상입니다.